어, 오늘 이 자리는 어, 저희 정의당 탈핵에너지 전환위원회의 두 분의 공동대표이신 김제남 의원님과 또 조승수 어, 대표 두 분과 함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어, 이번 주 목요일인 이월 이십육일 원자력안전위원회에서 원자력발전소 월성 일 호기 수명 연장의 안전성 문제를 최종 결정한다고 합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수명을 다한 원자력발전소 고리 일 호기와 월성 일 호기의 수명 연장을 객관적이고 중, 종합적인 평가를 통해서, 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국회 차원에서 고리 일 호기, 월성 일 호기 수명 연장 검증 특별위원회를 구성하자 새누리당과 새정치민주연합에 제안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원전 안정성 문제는 비용이 많이 들더라도 안전성 확보를 위해서 최신 기술이 적용이 되었는지, 원전 운영의 경제성이 있는지, 또 국민은 수명 연장에 동의하는지 등 안전성과 경제성, 수용성 등에 대해서 객관적이고 종합적인 평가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러나 원안위에서는 기술적인 안전성 검토만 하고 경제성, 수용성 문제를 고려한 종합평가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원안위 안전성 검토는 시민사회 단체뿐만 아니라 원자력 공학계의 전문가들조차도 충분하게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공개 검증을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의당은 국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국회에서 고리 일 호기, 월성 일 호기 수명연장 검증 특별위원회를 구성해서 노후 원전의 수명연장을 종합적으로 검토할 것을 제안합니다. 내일 새누리당과 새정치민주연합 원내대표 주례회동이 예정돼 있습니다. 국민의 안전은 민주주의의 초석이고 국민의 안전 없는 성장은 허구라는 점이 세월호 참사에서 확인된 만큼 어, 내일 그 주례회동에서 고리 일 호기, 월성 일 호기 수명연장 검증특별위원회 구성을 논의해 줄 것을 양당의 원내대표께 요청합니다. 어, 그리고 새정치민주연합이 좀 주도적으로 나서 주었으면 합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의 문재인 대표께서는 어, 대선 후보 시절에 노후원전 폐쇄, 신규 원전 백지화를 대선 공약으로 내세우신 바 있습니다. 또 지난해 칠월 십육일 원전 대책특별위원회 위원장을 맡으셔서 어, 첫 회의 때 고리 일 호기와 월성 일 호기의 즉각 가동 중단과 국민 대토론회를 제안하시기도 했었습니다.
어, 특별히 문재인 대표께서 고리 일 호기 월성 일 호기 수명연장 검증 특별위원회 구성을 새정치민주연합 당 차원에서 적극 검토해서 수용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새누리당 또한 국민 안전을 우선하는 공당으로서 어, 탈핵과 찬핵의 입장과 상관없이 에, 국회의 역할을 다해줄 것을 요청드립니다. 위험의 자기결정권을 국회에 위임한 국민을 위해서 새누리당과 새정치민주연합이 에, 저희가 제안하는 고리 일 호기 월성 일 호기 에, 수명연장 검증 특별위원회 구성을 수용할 것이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이어서 오늘 기자회견문을 김제남, 조승수 두 분 대표가 나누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의당 탈핵 에너지전환위원회 공동위원장 조승수입니다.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고리 일 호기 월성 일 호기 수명 연장 검증 특별위원회 구성 촉구. 이천십일 년 삼월 사고 발생 확률이 일억 년에 한 번이라고 자랑하던 일본 후쿠시마 핵발전소가 폭발했습니다. 전 세계가 그 장면을 지켜봤고 원전 안전 신화는 깨졌습니다. 사 년이 흐른 지금도 후쿠시마 원전 사고는 여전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정부와 핵산업계는 후쿠시마 원전 사고는 설, 설계 기준 사고를 넘어서는 자연재해로 인한 불가항력의 사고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말은 원전 사고는 과학기술적으로 예상하지 못한 사고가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스스로 인정한 것입니다. 그런데 수명이 끝난 노후 원전인 고리 일 호기와 월성 일 호기의 수명 연장 여부를 둘러싸고 논란이 한창인 가운데 규제기관인 원안위는 기술적으로 문제가 없다면 수명 연장을 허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후쿠시마 원전 사고의 경험이 기술이 원전의 안전을 다, 담보하지 못한다는 교훈을 망각한 처사입니다. 수명 연장 심사 중인 월성 일 호기는 다음과 같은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월성 이, 삼, 사 호기에 적용된 최신 안전 기준인 알 세븐이 심사에서 제외되었습니다. 둘째, 한수원이 수명 연장 시 제출한 심사보고서를 이천칠 년 작성연도 기준으로 평가했습니다. 이는 후쿠시마 원전사고와 원전 비리 사고 등 개선사항은 심사보고서에는 반영되지 않은 것입니다. 셋째, 원안위는 월성 일 호기 수명 연장과 관련 기술자료 일체는 한수원의 재산이라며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국민의 안전과 직결된 중요한 일임에도 정보 접근권조차 봉쇄되어 있는 것입니다. 넷째, 수명연장 심사 과정에 시민 의견과 주민 의견을 반영할 수 있는 공청회 등 민주주의 기본 절차가 무시되었습니다. 다섯째, 국민 다수가 노후원전의 수명 연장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여섯째, 월성 일 호기는 수명 연장을 해도 손해를 보게 되었습니다.
아, 이러한 판단을 근거로 어, 노후원전의 수명 연장 여부는 국민의 안전과 직결된 사안으로서 최신의, 최선의 안전성, 그리고 물론 어, 경제성, 환경성, 국민 수용성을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판단해야 할 일입니다. 그러나 원자력진흥위원회 위원장이 국무총리 산하기관으로 있는 원자력안전위원회는 어, 준사법적 독립규제기관으로서의 위상을 갖지 못한 채 원전진흥기구 영향력 안에 있습니다. 그런 구조적인 한계를 갖고 있기에 결국 원안위는 이천칠 년 당시 기준으로 제출한 한수원 자료에 대한 기술적 검증만으로 수명연장 여부를 판단한다는 그런 겨-, 근본적인 한계를 갖고 있습니다. 이제 노후원전 수명연장 여부에 대해 최신의 안전기준을 적용한 환경성, 안전성, 그리고 경제성, 국민 수용성을 종합적으로 어, 투명하게 판단할 대한민국 공식 기관이 없는 이 상태에서 국회의 역할이 절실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월호 참사 이후 우리 사회의 안전불감증에 대한 철저한 반성과 아이들에게 안전한 사회를 물려주자고 약속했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에 직결되고 미래 세대에게 엄청난 위험과 부담을 안길 수밖에 없는 노후원전 수명 연장에 대해 제대로 된 검증 과정을 거치지 않고 허가하는 것은 우리 아이들에게 대한 무책임이고 약속을 저버리는 처사입니다. 이에 정의당은 국민의 대의기구인 국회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 그 역할을 다해야 할 책임이 있는 만큼 수명이 만료된 고리 일 호기와 월성 일 호기의 수명 연장 여부에 대해 투명하고 종합적으로 검증하기 위해 국회가 앞장서서 고리 일 호기, 월성 일 호기 수명 연장 검증 특별위원회를 조속히 구성해 줄 것을, 어, 구성할 것을 새누리당과 새정치민주연합 양당에 제안하고 촉구드립니다. 아, 정의당 원내대표 심상정, 정의당 탈핵에너지전환위원회 공동위원장 아, 조성수, 김재란.